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이 아침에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 새로운 일주일을 시작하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어제 공동체가 함께한 주일 예배를 통해서 얻은 새 힘으로 이번 주도 세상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이 땅에 오시기 위해 하늘을 올리우신 주님께서 주신 약속을 기억합니다. 주님 말씀대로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된 인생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육신의 부모님들을 통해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셨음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헌신과 수고를 통해서 우리가 자라나게 하시고 오늘까지 왔음도 기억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기억들도 있고 우리 인생의 깊은 상처들도 받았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부모님들임을 기억합니다. 연로하신 부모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함께 기쁨으로 마음껏 섬길 수 있는 기회를 갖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신 부모님들이 너무 늦지 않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바로 내가 있는 일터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인데, 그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일하고 있는 일터가 그렇게 변화되는 비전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직장이 잘 되면 잘 될수록 사회에 유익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들이 일어나는 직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일요일 한 시간의 이벤트가 아님을 기억합니다. 오늘 월요일부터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일주일 동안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주일 예배를 통해서 그 은혜를 함께 고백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있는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회복을 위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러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가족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못된 암세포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으로 아픈 부위를 비추어 주옵소서.
기도로 세계 품기 영국의 스코틀랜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영국이 유럽연합과 완전히 결별하자 스코틀랜드는 유럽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말했는데, 스코틀랜드의 경, 정치, 경제, 사회, 교육, 가정에 안전과 평화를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를 이어갈 신학교와 미션스쿨이 다시 회복되어 영적 부흥이 일어나게 하시고, 마약과 동성애, 다원주의에 물든 학교들이 복음으로 치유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와 말씀이 살아나게 하시고, 종교개혁자들과 언약도들의 개혁신앙으로 충만한 설교자들이 많이 배출되어 스코틀랜드 땅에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천구백십 년 세계 선교대회를 개최했던 뜨거운 선교의 영성이 다시 살아나게 하시고, 수많은 선교사를 배출했던 교회와 사역자들이 성령 충만하여 온 열방에 다시 선교사를 파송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복주시는 대한민국이 다른 나라와 민족들의 좋은 이웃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이 땅의 위정자들이 하나님이 두려운 분이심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만날 사람들, 할 일들, 결정해야 할 일들 가운데 주님 말씀 통하여 구체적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